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닭띠 여러분의 유월 전체 운세를 가져왔습니다. 닭띠에게 유월은 어떤 기운을 불러다 줄까요? 저장하시고 날마다 참조하시면 삶에 도움이 될 거예요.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일 주차 닭띠 운세. 이천이십오년 유월 일일 일요일 신축일 음력 오월 육일 단단한 벽돌 위에 햇살이 스며들듯 오늘은 닭띠에게 기초를 다지기에 좋은 날이로다. 축토는 유금과 삼합의 일부를 이루며 성실함이 빛을 발하고 계획한 일에 차근차근 접근하면 작지만 확실한 성과를 얻을 수 있겠도다. 단 안정에 안주하지 말고 움직임 속에서도 중심을 다져야 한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일 월요일 임인일 음력 오월 칠일 긴 울타리 너머로 들려오는 낯선 소리처럼 오늘은 예상치 못한 충돌의 기운이 스며드는 날이로다. 인목은 유금과 정충을 이루며 가까운 관계에서도 갈등이 생기기 쉬우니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신중을 기해야 하리라. 지혜로운 자는 말보다 침묵으로 상황을 다스리느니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삼일 화요일 계묘일 음력 오월 팔일 가느다란 실에 매달린 무게처럼 오늘은 작은 일에 쉽게 피로가 쌓일 수 있는 날이로다. 묘목은 유금과 형사를 이루니 내면의 예민함이 겉으로 표출되기 쉬우며 사소한 오해도 깊은 상처로 번질 수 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마음을 가볍게 다듬는 것이 이롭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사일 수요일 갑진일 음력 오월 구일 돌담 틈새로 피어난 들꽃처럼 오늘은 거친 상황 속에서도 작은 희망이 자라날 수 있도다. 진토는 유금과 조화를 이루며 그동안 놓쳤던 기회나 인연이 다시금 다가올 수 있으니 매사에 열린 마음으로 임할 것. 닫힌 문은 손잡이를 돌려야 열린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오일 목요일 을사일 음력 오월 십일 볕 좋은 날 허공에 떠도는 먼지처럼 혼란한 마음과 분주한 일정이 어지럽게 뒤엉길 수 있도다. 사화는 유금과 상극의 기운을 이루어 지나친 욕심이나 무리한 계획은 오히려 손실을 부를 수 있으니 필요 없는 것을 버리고 해야 할 것만 남기는 정리의 기술이 필요한 날이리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육일 금요일 병오일 음력 오월 십일일 불길 위로 흩날리는 깃털처럼 오늘은 감정이 가볍게 떠오르되 어디로 닿을지 모를 불안정한 기운이 흐르도다. 오화는 유금과 정면 충돌하니 분위기 파악 없이 나서면 곧바로 마찰로 이어질 수 있다. 지혜로운 닭은 높은 곳에 올라가 울지만 소리는 바람을 타고 부드럽게 퍼지나니 말과 행동에 절제가 필요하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칠일 토요일 정미일 음력 오월 십이일 하늘을 향해 쏘아 올린 화살이 천천히 땅에 떨어지듯 한 주간의 긴장과 피로가 서서히 가라앉는 날이 되리라. 미토는 유금과 큰 충돌 없이 흐르니 복잡한 일보다 단순한 정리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 작은 성취를 음미하고 몸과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야 다음 주의 발걸음이 가벼워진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일 주차 총운. 깃털 하나로도 저울이 기울 듯 이번 주 닭띠는 섬세한 균형이 필요한 시간 속을 지나게 되리라. 충과 형살이 엇갈리며 말과 감정, 관계 속에서 예민한 갈등이 피어날 수 있으나 중반 이후 조화의 기운이 회복되며 마음을 추스르고 다시 중심을 잡을 기회를 얻게 된다. 이번 주는 적게 말하고 많이 듣는 자가 이긴다는 말이 그 어느 때보다 진리로 다가오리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 주차 닭띠 운세. 이천이십오년 유월 팔일 일요일 무신일 음력 오월 십삼일 닭이 새벽을 알릴 땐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듯 오늘은 닭띠에게 자신감이 다시금 깨어나는 날이로다. 신금은 유금과 삼합의 기운을 이루며 자신의 판단과 행동에 자연스럽게 힘이 실리고 작은 시도도 주변의 지지를 얻기 쉬우니 용기 내어 말하고 움직이면 그만큼 열매가 맺히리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구일 월요일 기유일 음력 오월 십사일 고요한 새벽을 깨우는 울음소리처럼 오늘은 닭띠 본연의 기운이 가장 선명히 드러나는 날이로다. 자일유일의 기운이 머리 회전과 말솜씨를 도와 문서, 회의, 대인관계에서 유리한 흐름이 이어지겠으나 말이 지나치면 오히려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적당한 간결함과 여운이 조화를 이뤄야 하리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일 화요일 경술일 음력 오월 십오일 볕 좋은 날의 마당처럼 고요하지만 작은 바람에도 먼지가 일 수 있는 날이로다. 술토는 유금과 해의 관계를 맺으며 겉으론 평온해 보이지만 생각지 못한 변수나 피로가 찾아올 수 있다. 너무 앞서가기보다 흐름에 맞춰 균형을 잡고 계획보다 몸 상태를 먼저 점검하는 것이 유리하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일일 수요일 신해일 음력 오월 십육일 잔잔한 물결 위에 그림자를 드리우면 형체는 있으나 본질은 흐려지기 마련. 해수는 유금과 해의 기운으로 마음과 말, 생각과 행동 사이에 작은 불일치가 생길 수 있다. 감정적으로는 예민해지고 대화에서 의도치 않은 오해가 생기기 쉬우니 오늘은 한마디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라. 침묵이 해답일 때도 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이일 목요일 임자일 음력 오월 십칠일 빛나는 거울도 먼지가 쌓이면 진실을 비추지 못하듯 자수는 유금과 상생의 기운이나 지나친 분석이나 걱정이 오히려 흐름을 가릴 수 있다. 오늘은 계획보다 정리가 필요한 시간. 머릿속과 책상 위를 정돈하며 다시 명확한 시선을 되찾아야 할 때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삼일 금요일 계축일 음력 오월 십팔일 단단한 땅 위에 씨를 뿌려도 물이 없으면 싹이 트지 않듯 축토는 유금과 삼합이지만 느리게 가는 흐름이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다. 성과는 쉽게 드러나지 않겠지만 지금 쌓는 노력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라고 있으니 신뢰와 꾸준함이 오늘의 미덕이 되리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사일 토요일 갑인일 음력 오월 십구일 숲속 깊은 나무가 바람을 맞으며 더욱 깊이 뿌리내리듯 인목은 유금과 충을 이루며 말보다 감정이 앞서 움직일 수 있는 날이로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불필요한 감정 소모가 발생할 수 있으니 조금의 거리와 약간의 침묵이 오히려 관계를 부드럽게 하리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 주차 청운. 닭은 날지 않지만 가장 먼저 내일을 예감한다. 이번 주 닭띠는 강한 자기 확신 속에서 한편으론 감정의 미세한 흔들림을 겪게 되리라. 초반엔 자일과 삼합의 기운으로 성공적인 흐름이 열리겠으나 중반 이후엔 소통의 긴장감과 감정 피로가 스며들 수 있으니 자신의 말에 책임을 실으며 때로는 침묵과 여유로 마음을 비워내야 하리라. 이번 주는 빛나는 순간을 지키기 위한 절제의 시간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삼 주차 닭띠운세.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오일 일요일 을묘일 음력 오월 이십일 지붕 위에 달기. 먼 하늘을 응시할 때에도 발밑의 땅은 결코 잊지 않는다. 묘목은 유금과 충의 기운을 이루며 오늘은 외부의 자극이나 타인의 말에 쉽게 흔들릴 수 있는 날이다. 내 뜻과 맞지 않는 흐름에 억지로 맞서기보단 거리를 두고 관찰하는 자세가 이롭다. 지나가는 바람에 날개를 접는 것도 용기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육일 월요일 병진일 음력 오월 이십일일 햇살 속에 비친 깃털처럼 보이지 않던 감정의 결이 드러난다. 진토는 유금과 불편한 흐름이 있어 겉은 단정하지만 내면은 복잡해지기 쉬운 날이다. 평소보다 감정 기복이 커질 수 있고 대화 중 오해가 발생하기 쉬우니 말을 삼가고 침착함을 유지해야 한다. 조용한 말 한마디가 긴장을 푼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칠일 화요일 정사일 음력 오월 이십이일 불꽃 앞에서 날갯짓하는 닭은 빛나지만 동시에 소모된다. 사화는 유금과 상극을 이루며 자신감이 과해지거나 실수로 오해를 부를 수 있는 날이다. 정확한 정보 없이 나서지 말고 의심스러운 상황은 한 번 더 확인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오늘은 조명이 아닌 그림자를 볼 줄 알아야 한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팔일 수요일 무오일 음력 오월 이십삼일 높은 곳에서 우는 닭일수록 주변을 더 넓게 살핀다. 오화는 유금과 상극이며 자기 주장을 강하게 펼치고 싶어지지만 상대의 기류를 파악하지 못하면 혼자만의 외침으로 끝날 수 있다. 리더십과 고집은 다르다. 듣는 순간에 품위가 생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구일 목요일 기미일 음력 오월 이십사일 흙먼지 속에 숨겨진 보석처럼 불분명했던 일이 조금씩 윤곽을 드러낸다. 미토는 유금과 조화를 이루며 감정과 이성의 균형이 살아나는 흐름이다. 그동안 미뤄뒀던 일을 재정비하기에 좋은 날이며 소소한 정리가 큰 안정을 가져올 수 있다.
질서가 흐름을 만들고 흐름이 기회를 부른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일 금요일 경신일 음력 오월 이십오일. 날카롭게 빛나는 칼날은 자칫하면 손을 다칠 수 있다. 신금자일은 닭띠 본연의 기운을 일깨워 통찰력과 냉정한 판단이 극대화되는 날이다. 중요한 결정, 계약, 분석 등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겠으나 과도한 자신감은 오히려 독이 되니 끝까지 겸손을 잃지 말아야 한다. 명석함 속에 부드러움이 깃들면 무기는 지혜가 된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하지 신유일 음력 오월 이십육일. 낮이 가장 긴 날, 닭띠는 자신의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마주한다. 유금자일은 닭띠에게 본연의 기운을 완전히 실어주는 날로 리더십, 대인관계, 계획 실현 등 전반에서 주도권을 쥐기 좋은 때이다. 다만 오늘의 영향력은 책임으로 이어지며 실수 하나도 크게 비춰질 수 있으니 균형과 절제가 더욱 필요한 하루다. 가장 높이 선 자는 가장 조심히 걸어야 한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삼 주차 총운. 밝은 새벽을 알리지만 그 뒤에 어둠도 잊지 않는다. 이번 주 닭띠는 자기 확신과 외부 자극 사이에서 균형을 지켜야 하는 흐름에 놓인다. 초반엔 충과 상극의 연속으로 감정과 판단이 흔들릴 수 있으나 자일이 이어지는 후반으로 갈수록 자신의 본질적 힘이 살아나며 한 주를 주도적으로 마무리할 기회가 주어진다. 이번 주는 드러내기보단 다스리는 품격이 핵심이 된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사 주차 닭띠 운세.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이일 일요일 임술일 음력 오월 이십칠일. 지붕 위에 올라 울어야 할지 잠시 날개를 접고 관망해야 할지 고민이 깊어진다. 술토는 유금과 반합을 이루며 현실적인 감각은 살아나지만 감정의 기류가 복잡하게 얽혀 정리가 쉽지 않다. 큰 결정보다는 주변을 살피고 내 자리를 정비할 때다. 움직이기 전 발끝을 확인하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계해일 음력 오월 이십팔일.
깃털 하나에도 바람이 묻어나듯 사소한 말에도 감정의 흔들림이 생긴다. 해수는 유금과 상생하나 감정과 논리가 엇갈리며 자칫하면 오해가 커지기 쉽다. 상대의 의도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한 번쯤 그 뒤를 읽는 지혜가 필요하다. 정답보다 해석이 중요한 하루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갑자일 음력 오월 이십구일. 밝은 새벽을 깨우지만 스스로는 여전히 어둠 속에 서 있다. 자수는 유금과 생의 흐름을 가지며 이성적인 판단과 직관이 살아나는 날이다. 계획 수립이나 문서 처리, 금전 관련 문제에 있어 정확한 판단이 이루어질 수 있으며 말보다는 행동이 더욱 강한 신뢰를 얻는다. 실행이 가장 큰 설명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을축일 음력 유월 일일. 단단한 땅을 밟을수록 발톱은 더 깊이 박힌다. 축토는 유금과 삼합을 이루며 닭띠에게 안정적인 기운과 집중력을 선사하는 날이다. 실속 있는 하루를 보내기에 좋으며 작지만 분명한 성과가 기대된다. 오늘은 거창함보다 철저함이 힘이 된다. 작은 일을 놓치지 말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병인일 음력 유월 이일. 볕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어진다. 인목은 유금과 상극의 기운을 가지며 감정과 타인의 말에 쉽게 예민해질 수 있는 날이다. 평소의 차분함이 무너질 수 있으니 대화는 가볍게, 반응은 느리게 가져가야 한다. 부드러움이 날카로움을 이기는 법을 기억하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정묘일 음력 유월 삼일. 달개 발이 땅을 딛는 감각은 언제나 계산된 움직임이다. 묘목은 유금과 불편한 관계로 사람과의 교류에서 소소한 엇갈림이 생기기 쉽다. 예상과 다른 흐름에 당황하기보다는 즉각적인 반응보다 관망이 이롭다. 침착함이 오늘을 지켜주는 방패가 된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무진일 음력 유월 사일. 새벽이 오기 전 닭은 가장 먼저 하늘을 본다. 진토는 유금과 조화를 이루며 한 주간의 흐름을 정돈하고 작은 성과에 감사할 수 있는 여유를 안겨준다. 오늘은 특별한 성취보다도 지나온 길을 정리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데 의미가 있다. 고요한 마무리가 다음의 문을 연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 주차 청운. 닭은 화려한 깃털보다 정확한 타이밍을 먼저 생각한다. 이번 주 닭띠는 상생과 삼합, 그리고 상극과 충이 교차하며 감정과 현실의 균형을 잡아야 하는 시기에 놓이게 된다. 초반에는 생각의 명료함과 추진력이 돋보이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인간관계에서의 피로와 엇갈림이 나타날 수 있다. 이번 주는 화려함보다 정교함, 속도보다 타이밍이 중요한 열쇠가 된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 주차 닭띠 운세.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구 일 일요일 기사일, 음력 유월 오 일. 볕이 내리쬐는 지붕 위에 닭은 눈을 가늘게 뜨고 세상의 기류를 살핀다. 사화는 유금과 상극을 이루며 외부의 말이나 변화에 예민하게 반응하기 쉬운 날이다. 겉은 단단해 보여도 속은 흔들릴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은 잠시 미루고 감정보다 상황을 읽는 데 집중하라. 조용히 걸어도 닿을 수 있다면 달릴 필요는 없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 일 월요일 경오일, 음력 유월 육 일. 닭이 날개를 퍼덕일 때는 울음을 멈추고 때를 기다리는 법이다. 오화는 유금과 상극되어 자신의 뜻을 밀어붙이려 할수록 저항을 마주할 수 있는 날이다. 일과 감정이 분리되지 않고 섞이기 쉬우니 말보다는 표정, 주장보다는 설득의 언어를 택하는 것이 좋다. 소란보다 침착함이 오늘의 품격이 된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 주차 청운. 밝은 새벽을 깨우지만 그전엔 긴 고요를 견딘다. 이번 주 닭띠는 짧은 이틀이지만 강한 화기운과의 충돌 속에서 말과 행동, 생각의 균형을 세심하게 조율해야 하는 흐름에 놓인다. 자신의 방식이 틀리진 않았더라도 모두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지는 다른 문제다. 이번 주는 울기보단 기다림, 이기기보다 어우러짐이 길을 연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비법과 운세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성별, 생년월일, 태어난 시각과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로 명리학을 기반한 사주를 통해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